오케이. 구십육. 근데 킹오브 자주 할 거예요 이제. 그럼 뭐 랜덤으로 되나 이것도? 이 게임, 이 게임 랜덤이 있어요? 랜덤 없지? 아, 랜덤이 있으면 좋을 텐데. 가로 할 줄 몰라요. 예전에 한참 몇 시, 몇 번 할 때 어떻게 뭐 했더라? 이렇게 했던가? 기억이 안 난다. 내 게임을 어떻게 했는지 기억이 안 나. 이 게임이 씨디가 너무 좋아. 그리고 구르기가 썩어가지고 커잡이는 장풍도 좋고, 특히 얘, 얘 씨, 왕장풍 피하기 너무 어려워. 어, 참외킴 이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오, 오, 나이스. 인천 원의 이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화보단 이제 제모부야.
아, 뭐 그런 건 아니고요. 이오리 고로 크라우저 이고크네요. 이것도. 이 커잡이 잘 안 나가는 게임이라 잘 안 나가는 게임이야. 이게 필살기, 필살기 이게 사기야 이거. <laughs> 하는 거 있을걸요? 아, 근데 구십육은 너무 쉬운데 뭔가? 물론 왕은 어렵겠지만.
이거 보스 잡는 거 다 보면 나 출근 다 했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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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여러분들 구십육 컴까기를 할까요? 아니면은 킹오브 구십팔 그냥 저기 뭐야 양민들하고 하는 걸 할까요? 네임드 있으면 네임드랑도 하고. 아, 이거 아 이거 근데 구십팔 할까요? 컴까기 재밌어요? 그래요? 한번 해보자 그러면. 그래, 다른 사람 내일 하지 뭐. 어차피 시간도 새벽 세 시라. 어, 내일부터는 다시 좀 더 일찍 켤게요. 오늘 좀 늦게 켰는데.
고혈사인 왕깨기 컨텐츠 추천합니다. 하루 날밤을 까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푸꼬님 제가 하나 추천드릴게요. 카이저 너클이라고 있거든요. 그 왕 깨시면 진짜 <laughs> 제가 진짜 그거 <laughs> 한번 해보세요 나중에. Very hard 한번 도전해보세요 나중에. 하나 추천해드릴게요. 진, 즐게임 진짜 즐기실 수 있습니다. 카이저 너클 retry요? 구십육 깨고 카이저 너클 가? 아, 그러면 상당히 곤란한데. 뭐 컴까기를 해달라는 분위기니까 약간 사람이랑 게임하려고 그랬는데 오늘은 뭐 컴까기 한번 하죠. 뭐 맨날 하는 것도 아니고. 아, 미치겠네. 아, 근데 사가트랑 너무 달라 이게 이 크라우저가. 뭐 맨날 하는 것도 아니고 뭐 컴까기 한번 하죠 오랜만에. 이거 좋아. 잠깐만 일단. 야, 그래도 사람이 많이 터졌는데도 불구하고 삼백 명이 남은 거는 좋았어, 좋았어. 되게 많이 보는 것 같아. 일단 구십육부터 깔끔하게 성공하죠. 깔끔하게. 이게 구십육에서 이월이 설풍 무한이 됐었거든? 어떻게 했는지 기억이 안 나네. 예전에 아, 너무, 너무 머네. 목사님이 그 게니시라고 왕이잖아요. 이 게임이 그리고 기를 모을 수가 없어. 이 개인전에서. 아이고 뭐하냐 나. 어, 개인전에서 기를 모을 수가 없어. <laughs> 뭐야, 뭐, 뭐 하는지 모르겠다 지금.
구십육이 잡기 거리가 엄청 길어요. 어, 이 구십육 잡기 거리 엄청 길고 잡기 캐릭터가 그래서 거의 다 사기야. 잡기, 이 command 잡기가 있으면 거의 다 사기야 이 게임이. 이오리 삼 번 안전하게. 클락이 얼마나 사기인지 모르겠는데 고로가 되게 사기였어. 바이스는 모르겠네. 그, 이 command가 되게 안 먹어 이 게임이. 쓰레기 게임이. 어, 안돼. 죽었나? 아, command가 진짜 안 먹어. 비씨디가 회피였나? 맞죠? 맞지? 좋았어. 커잡이, 그러니까 이게 command 되게 안 먹어요 이게. 오우. 오, 나이스. 근데 브금도 구십사, 구십오가 더 좋은 것 같아 구십육보다는. 예, 두상이 없다 근데 생각해보니까. 뒤로 달리기 있잖아 구십육. 잘못 만들어가지고 게임을. 뒤로 달리기 원래 없어야 되는데 뒤로 달릴 수가 있어. 이상한 게임이야 이거. 점프 씨, 씨디를 잘 써주면 좋아 이 게임. 아 미쳤다. 아, 지는 거 아니지? 아, 지는 거 아니지 이거. 맞아 맞아. 앉아 강손이 되게 좋았어 고로가. 저번에 내가 구십육 한참 많이 할 때 그 생각했었어. 나이스. 설마 지겠어? 근데 레벨 팔 치고는 그렇게 막 험난하진 않아 다른 게임들에 비해서. 안 돼, 안 되지? 이 게임 각행구룩이 무제한이던가?
어, 다행이다. 어우. 어. 좀 위험할 뻔했죠. 아, 깔끔하다 일단. 오토 포즈 어떻게 어떻게 못 푸나?
구십육 삼대장 규화 세타 다 써도 딜캐 안되는 이유리 문의 지상 씨디로 모든 걸 해결하는 매치업 드르렁 침대 킹오파 친겐사이.
맞아 맞아. 친이 침대 킹오파가 돼가지고. 오. 오. 좋아 좋아. 자, 어린 시절에 친으로 이제 오락실에서 침대 킹오파 잘못하면 큰일 나죠. 옛날 형들한테. <laughs> 아이고 아이고. 좋아. <laughs> 아, 다, 다 맞아주네. 이게, 이게 사기라서 이, 이거 필살기가 한, 사람끼리 하면 더 힘들어. 얘는 막 굴러서, 굴러서 피하거든? 사람끼리는 저 못 피해요 진짜. 어, 렉이 엄청 걸리네. 윗볼, 윗볼, 아랫볼, 아랫볼. 좋았어. 왜 이렇게 렉 걸리냐? 렉 너무 심한데? 프레임 드랍이. 아, 오백, 오백 원컴이 아니라 그래? 케이님 오늘 결국 방송 안 했어요 근데? 케이님 뭐 방송을 뭐 한 해만에 뭐 아까 누가 그러더만. 어? 하는 중이에요? 역시 케이님이시여. 아이고. 좋고.
윗볼 아랫볼 사기야 이거. 짜증나겠다 진짜. 사람이었다 생각해봐 상대방이. 이거 어떻게 치... 짜증나는 기술이야 이거. 진짜 이따위로 만들어놨지 게임을. 아이고 아이고. 이게 저번에 한참 제가 옛날에 <clears throat> 킹오파 이제 구십팔 유엠 한참 그 한번 하고 새벽에 맨날 킹오파 대회했던 시즌이 있었어요. 그 시즌에 사람들한테 많이 썼었는데 아, 크라우저 극악이었죠. 고로도 되게 좋아 이거. 봐봐 고로 봐봐. <laughs> 고로도 판정 봐봐 미쳤어 이거. 어. 예, 대회를 많이 했었는데 박치기로 다 돼. 판정이 엄청 좋아서. 흥. 아 이게 한 바퀴를 돌리면은 하응어고 이거 반만 돌리면 렉 토마호크야? 오. 이 점프 씨디가 이 게임은 앉아서 안 막아질 거야 내 기억에. 음. 이홀이 여기서 사기 개사기예요. 오 캔슬 보소. 아 왜? 아 이게 기술이 더럽게 안 나가 근데. 이 기술이 더럽게 안 나가 이 게임. 어려운 어려운 command가 아닌데.
<laughs> 아, 이거 진짜 안자강손 이거 문제가 있어. 어. 카이저 너클 버튼이 몇 개였지? 동일 귀환무한이 있는데 되게 어려워요. 와, 이 게임 박치기로 다 해버려. 어, 개판오분전이 그리고 이십오 달러짜리 구독이었네. 몰랐네. 어, 감사합니다. 어. 인천 망나니님하고 참외킴님도 이 개월씩 구독 고맙습니다. 역시 머리를 써야 돼. 근데 러버링님도 아이디가 제가 아프리카 때부터 보신 분인가요 혹시? 갑자기 문득 옛날 아이디가 생각나네. 아프리카 때부터 보신 분인가? 아닐 수도 있는데. 뒤에 흥어 이거 좋나 여기서도? 뭐 저런 아이디가 있었는데. 맞죠? 왠지 그랬던 것 같아서. 좋아 좋아. 그때랑 제가 스타일이 좀 많이 많이 달라지진 않았지. 약간 달라졌지. 약간 달라졌죠. 아, 취급이 되고 그런 게 아니라 갑자기 아이디 보니까 생각나서. <laughs> 아, 그래요? 아, 아 이게 필살기 너무 좋다 솔직히. 심하다. 너무 좋아. 저 카이저 웨이브의 그 커버 범위가 장풍 한번 쏴줘. 됐어. 끝났다 너. 내가 끝났네. 아이씨. 정신질환이요? 여기 정신질환 나와봤자 여기서 욕반 더, 욕밖에 더 합니까? 여기서 정신질환이어봤자 지면 욕밖에 더해. 아니, 정신질환 때 딱히 다를 게 없는데. 아, 왜, 왜 이렇게 잘하냐? 그때는 뭐 지금도 텐션이 진짜 높은 편 아니죠 방송하면서. 그때는 전체적으로 텐션이 굉장히 낮았어요.
전체적으로 텐션이 굉장히 낮았어. 야, 벌써 새벽 세 시가 넘었다. 앉아 방송 되게 좋지 않습니까? 아, 자꾸 방송이 터져가지고. 아, 풍권님 저 근데 여섯 시간 정도는 솔직히 안 됐죠 오늘. 오늘 나 열 시 다 돼서 켰잖아. 왜냐면은 그 업데이트 때문에 여덟 시쯤 켜려고 그랬는데. 네, 아직 여섯 시 안 했죠. 네. <laughs> 안 하긴 안 했습니다. 아, 이십이 분 하고 강종각이래. 이거 하고 카이저 너클 바로 가야지. 아, 이거 사이코 너클, 아, 사이코 이 브금이 되게 병맛이에요. 그 유행 가면은 좋아, 쉽다. 쉬워, 쉬워. 쉬워. 거의 끝났다. 이거 끝나고 카이저 너클 오랜만에 해보자. 어떤, 어떤 느낌으로 내가 깼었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어, 인천 망나니, 어, 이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된 건가?
오, 그거네. 야, 그, 그거네요. 감사합니다. 고급 구독이시네요. 감사합니다. 뭐야, 이거 사기 캐릭 아니야, 이거. 아니, 이게 게임이야, 이게, 지금. 어. 괜찮아, 괜찮아. 아, 감사합니다. 인천 망나니님. 사기 캐릭이야. 박치기로 다 깨버릴게요. 그리고 마지막 보스만 노려보자. 커잡이 안 나와, 잘. 오, 린나이. 아, 깔끔하고. 좋아. 아, 팀이 계속 몇 개냐, 이거. 오지 길다.
안 나가 기술. <laughs> 기술 두릅게 안 나, 이 게임. 두르기는 완전 짧고 사이키 코스가 뭔지 모르겠어요. 근데 카이저 너클 하려면 마, 맘에도 다른 거 깔아야 될 텐데 아마. 야, 사기긴 사기다 근데 진짜. 기술이 너무 안 나가. 이 게임 항상 한참 하면서 느끼지만 아, 기술이 너무 안 나가. 스트레스 받네 그거는. 기스님이 뭔가를 보여주... 아, 철권 기스 나왔나요 근데? 철권에 기스 나오는 거 맞죠? 언제 나온대? 흥하 좋았어. 후르츠볼이 아마 블리츠볼인가 그럴걸? 아마 블리츠볼일 거야. 드디어 나온다. 설마 이거 쉽게 깨겠지? 쉽게 깨겠지? 뭐야? 야, 이거 포기. <laughs> 야, 구십육은 포기합시다. 왜 이래 이거? 야, 꺼지면 어떡해. 야, 이 컴각이 안 돼. <laughs> 야, 씨, 미쳤네 이거. 야, 이거는 다음에 다음에 제가 다른 맘에로 할게요. 이거 꺼져버리는데? 세이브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냥 저기서 튕겨버리면 뭐 어떻게. 저 튕겨버리면 어떻게 할 수가 없지. 카이저 너클.
자연이 그대를 거부하리라.
아, 어이없네요. 아, 예, 감, 천원 감사합니다. 일이삼 님. 카이저 너클 움직이 뭐지? 카이저 너클 그거 뭐라고 쳐야 돼요? 영어로?